여러분 안녕하세요. Let It Be Essential 해나 해리슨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체중 감량 시 함께하면 도움이 될 만한 에센셜 오일 그리고 도테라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오늘 말씀드릴 것은 호르몬 균형입니다. 이 호르몬 이야기하면 보통 성 호르몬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데 요즘에 이제 건강에 대한 그런 인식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높아짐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그 호르몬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시고 공부를 하고 계시는데, 제가 간단하게 그 설명을 드리자면 이 호르몬은 신체의 화학적 전달자로 내분비계의 일부분입니다. 그 내분비선은 호르몬을 만들어 혈류를 통해 조직과 장기로 이동하고 우리 몸의 주요 체계의 대부분을 통제하는데, 내분비계는 그 우리의 심박수나 신진대사 조절, 그리고 호르몬은 기분, 감정, 행동뿐만 아니라 생식, 그 다음에 성장, 신진대사, 스트레스, 수면과 같은 과정을 조정하고 통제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지금 설명드릴 호르몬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우리 몸의 기본이 되는 그런 영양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에서는 사실상 음식으로만 통해서 필요한 영양소를 100% 얻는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영양제, 비타민을 복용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그걸 알고 계시는데, 이 도테라의 특별한, 그리고 도테라에서 예상 밖에 가장 많이 판매된 제품인 평생 활력팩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활력팩 LLB, Lifelong Vitality Pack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평생 활력팩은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알파 CRS 플러스라고 하는데, 코엔자임 10 함유 제품으로 유해산소를 차단하여 항산화에 도움을 주며 높은 혈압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으로서 세포 재생을 도와준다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안에 들어간 게 그 필수 아미노산 BCAA와 파파야 추출물을 비롯한 다양한 식물 추출물이 부원료로 함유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XEO 메가입니다. 이거는 오메가인데요. 그 에센셜 오메가라고 불리는데, 오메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필수 그 영양제 중에 하나잖아요. 꼭 복용을 해야 하는 영양제 중에 하나인데, 이 오메가 같은 경우에는 혈중 중성지질 개선 및 혈행을 원활히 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DHA 함유 제품은 두뇌, 망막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두뇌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에센셜 오메가는 그 도테라 특유의 그 essential oil, frankincense, clove, thyme, cumin, 오렌지, 페퍼민트, ginger, caraway, 카모마일 등이 부원료로 함유되어 있어서 특별하고, 식물성 연질 캡슐에 그 레몬 오일을 코팅해서 생선 비린내가 보통 다른 일반 그런 시중에서 판매하는 오메가에서는 나잖아요. 그런 것이 적고, 그리고 식물성 원료 캡슐로 소화 흡수가 더 잘 되고 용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비타민, 종합 비타민인 그 마이크로플렉스 NBP인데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과 무기질을 함유하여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멀티비타민 및 무기질 함유 건강기능식품인데, 한국인에게 적합하게 그 배합한 식품으로 건조 효모, 토마토 분말, 생강 추출물, 브로콜리 분말 등의 8종 식물 유래 성분이 부원료로 함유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일반적인 식단으로 부족할 수 있는 나이아신, 비오틴, 베타카로틴, 엽산 등 13종의 비타민과 셀렌, 아연, 철분 등 9종의 무기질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이 비타민에 대한 정보는 도테라 그 코리아나 미국 홈페이지를 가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하루당 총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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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총 12개가 그 하루의 그 복용량입니다. 그래서 식사와 함께 둘, 둘, 둘 하셔서 6개를 뭐 아침, 점심으로 나눠 드신다든지 아니면 점심, 저녁으로 나눠 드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고요. 제 경험담은 저는 도테라의 평생 활력팩을 35살에 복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제가 그 당시 때 그 아이가 어려서 수유를 하고 있었고 잠도 거의 뭐 4, 5시간도 못 자는, 그것도 한 번에 통잠 자는 게 아니라 계속 깼다 잤다 깼다 잤다 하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는 정말 피곤하단 말을 입버릇처럼 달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냥 <laughs> 저희 큰아들이 저만 보면 엄마는 항상 피곤해 이런 말을 할 정도로 피곤함을 달고 살았는데, 하도 이제 이 도테라 비타민이 좋다, 넘버원 셀링 제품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도 해서 얼마나 좋길래 저런 얘기를 계속 하나 하고서 그냥 시험 삼아서 복용을 해본 건데, 정말 그 이후에 제가 지금까지도 자기 전까지도 피곤하다는 얘기를 거의 안 할 정도로 제 몸의 그 상태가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부하고요. 평상시 항상 피곤하고 다운되고 에너지도 없고 활력도 없고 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반드시 그것도 이 평생 활력팩 드시기를 추천을 합니다. 예. 그리고 활력팩과 더불어 도움이 되는 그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되는 essential oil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clary sage, 그 다음에 Clary Calm, 발란스, phytoestrogen 정도를 제가 담아봤는데요. 이 phytoestrogen 제품 같은 경우는 아직 한국 마켓에는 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해서, 이 clary sage 같은 경우에는 여성 건강 말할 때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그 essential oil 중에 하나입니다. 나이 상관없이 여성이라면 모두 clary sage 오일의 이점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 clary sage는 자궁 경련 및 진통 작용으로 그 생리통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도 유명한 그런 오일이죠. 이 clary sage 오일은 자궁을 자극하는 특성이 있는 오일로서 생리가 지연되거나 양이 적거나 또는 건너뛰었을 때 월경을 촉진하는 그런 특성을 가진 오일이고요. 그 여성 호르몬의 대표적인 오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Clary Calm 또한 여성용으로 만들어진 그런 blend인데요. 생리전 증후군이라고 하죠. PMS, 그다음에 폐경 및 노화와 관련된 증상 완화에 도움되는 오일로서 clary sage, 그리고 라벤더, bergamot, Roman chamomile, cedarwood, 일랭일랭, 제라니움, fennel, carrot seed, palmarosa 등이 blending이 함께 된 그런 오일이고요. 저도 이 clary sage랑 Clary Calm은 매일 매일 하루에 두 번씩 꼭 발라주고 있고요. 이 clary sage나 Clary Calm 같은 essential oil은 임산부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자궁을 자극할 수 있는 오일이어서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발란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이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전에 귀 뒤랑 발바닥에 발랐는데 진정, 평화 및 안정감을 주는 그런 essential oil로서 다양한 체내 생리학적 시스템의 조화를 돕고 몸의 항상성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essential oil입니다. 제가 한동안 Black Spruce essential oil에 빠져가지고 발란스 오일을 잘 안 했는데 진짜 발란스 오일은 언제 맡아도 너무 좋은 그런 오일인 것 같아요. 몸이 이렇게 마음이 진정되는 그런 오일. 그리고 마지막은 그 Phytoestrogen Lifetime Complex 같은 경우에는 그 여성의 호르몬이나 그 호르몬 균형을 위해서 자연적으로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저 같은 경우도 매일 이 제품을 하루에 한두 개씩을 복용을 하고 있고요. 한국에도 꼭 들어갔으면 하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여러분의 호르몬 균형 그런 밸런스를 위해서 지금 제가 알려드린 그런 essential oil을 체중 감량을 하면서 같이 사용을 하셔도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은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는 뭐 다이어트 때문만은 아닌 정말 평상시에 항상 스트레스는 존재하는데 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한 이유가 스트레스는 항상 존재하고 그리고 어떤 변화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외부 또는 내부 변화에 의해서 일어날 수도 있고 그로 인해 정신적 또는 신체적 변화가 생길 수 있는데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따라 새로운 상황에 적응이 될 수 있고 또는 이제 고질적인 스트레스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담으로 작용하고 몸의 불균형이나 마음의 불균형, 부조화가 이 스트레스를 더 깊게 해서 만성 스트레스나 이런 걸로 이어지는 것이고 이 만성 스트레스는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 관리가 정말 중요한데 이 스트레스를 관리를 하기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에센셜 오일이 여러 개가 있는데 Citrus Bliss, Balance, Copaiba, Peace, 그 다음에 Serenity, Serenity Soft Gel 정도를 이제 모아봤는데 Citrus Bliss 같은 경우에는 그 citrus 계열 오일들이 함께 blending 된 오일로서 그 활력을 주는 그런 blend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때문에 뭐 기분이 안 좋거나 뭐 할 때 Citrus Bliss를 diffusing을 하시거나 직접적으로 향을 맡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같이 밸런스 오일이랑 사용을 하셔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가슴이나 이런 발바닥 그리고 귀 뒤에다가 발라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되고 Copaiba essential oil 같은 불안감이나 스트레스, 그 다음에 우울함이 몰려올 때 수시로 사용을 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그런 essential oil이고요. 생각보다 많이 사용을 안 하시는데 코파이바는 정말 어디에도 사용을 해도 좋을 만큼 그리고 다른 오일과 사용을 했을 때 더 시너지 효과를 주는 그런 essential oil입니다. 그래서 같이 사용을 하시는 것도 좋고 Peace 같은 경우도 불안하고 스트레스 때문에 진정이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심장 부분에다가 같이 발라주셔도 좋고 diffusing을 하셔도 좋고 수시로 손목이나 이런 맥박점에다가 발라주시고 향을 맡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그 세러니티랑 Serenity Soft Gel을 제가 여기다 넣어봤는데 이 스트레스로 인한 그 긴장 완화뿐만 아니라 불면증을 해소시켜서 이 건강한 휴식과 수면을 촉진하게 도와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세러니티 오일과 Serenity Soft Gel인데요. Serenity Soft Gel은 그 주요 성분이 L-테아닌인데 그 L-테아닌은 신경 전달 물질인 GABA의 수치를 상승시켜서 스트레스를 감소시켜주고 안정된 상태의 뇌에서 나오는 알파파를 유도하며 그 안정되는 그런 평화로운 기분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멜라토닌을 합성해주는 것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예를 들면 저희 남편이 되게 예민하고 그 뭐랄까 스트레스가 닥쳤을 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계속 그것만 생각을 하는 스타일인데, 그럴 때마다 제가 빠지지 않고 주는 그 제품이 바로 이 세러니티 소프트젤입니다. 그러면은 뭐랄까 진짜 칼날이 이렇게 서 있다가도 조금 꺾인다는 느낌이 든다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서는 남편 필수 제품이 이 안에서는 코파이바 그리고 세러니티 오일, 세러니티 소프트젤 정도가 그 남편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데 필수가 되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시트러스 블리스랑 밸런스, 피스를 가장 많이 씁니다. 어떤 스트레스가 닥치거나 했을 때 가장 먼저 제가 사용하는 제품들이고요. 이 체중 감량할 때 괜히 느낌이 내가 음식을 먹고 싶은데 못 먹으니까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에센셜 오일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듯 하고요. 그 다음에 체중 감량할 때 면역이 강해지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면역이 강해야 체중도 감량이 될 수 있고 그 몸이 전체적으로 잘 돌아가야 모든 게 이제 다 잘 조화가 이루어지는데, 면역 블렌드인 온가드 제품입니다, 여러분. 온가드 제품은 뭐 자랑을 하자면 끝도 없을 정도로 정말 특별한 제품인데, 그 평상시에 면역 강화 지원을 위해서 온가드 오일을 diffusing을 하셔도 좋고, 온가드 터치 같은 경우에는 이미 희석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발바닥이나 등 그 척추 라인을 따라서 도포를 해주셔도 좋고요. 조금 이렇게 몸이 안 좋거나 피곤한 느낌이 들 때는 바로 온가드 소프트젤을 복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비슷한 용도로 온가드 비들렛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집에서 온가드를 빼고는 이야기를 할 수 없을 만큼 저희 집에서는 아주 중요한 그런 제품이고요. 저희 큰아이는 지금 7살인데 이 온가드 소프트젤을 아주 잘 복용을 합니다. 그래서 애가 콧물이 난다거나 아니면 기침을 조금 시작을 한다 하는 보이면 저는 바로 온가드 소프트젤을 주고요. 그리고 온가드 소프트젤도 먹고 온가드를 베지 캡슐에다 넣어서 복용을 하시는 것도 면역 향상이나 면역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운동 후에 회복입니다. 제 경험으로는 큰 애를 낳고 크로스핏을 시작을 했는데 몇 년 동안 운동을 안 하다가 운동을 갑자기 했더니 근육들이 다 너무너무 놀란 거예요. 아직도 그때가 생생한데 <laughs> 그 크로스핏 운동은 조금 더 강도가 세잖아요. 일반 그런 데보다. 하고 났는데 그 다음날 팔을 못 들겠는 거예요. 그만큼 정말 너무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아프다 보니까 그 다음날 쉬고 또 계속 쉬게 되고 또 다시 이제 운동 안 가게 되고 이런 그 패턴으로 유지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운동 후 또는 운동 전에 근육통이 있는 부분에 직접적으로 이 도테라의 딥블루 제품을 도포를 해주시고 조금 그런 게 심하다 싶으면 코파이바랑 같이 섞어서 해당 부분에 발라주시면 운동할 때 통증도 못 느낄 뿐더러 통증도 훨씬 적습니다. 이거는 제가 매일 지금도 사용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기 전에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을 향으로 마시고 내뱉고를 반복을 하고 목 뒤에다 발라주면 정신이 번쩍 들면서 운동을 정말 기쁜 마음으로 에너지 넘치는 그런 운동을 시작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왕 건강하게 체중 감량을 하실 거 장기간으로 보셔서 체중 감량을 하실 수 있다고 저는 100% 확신하거든요. 제 경험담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기왕 하시는 거, 뭐 그게 뭐가 됐든 하루에 이제 뭐 조금 걷는 거가 됐든 요가가 됐든 뭐가 됐든 액티브한 그런 활동적인 삶을 여러분의 그 하루에 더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장담을 하고요. 딥블루 같은 경우에는 근육통이나 뭐 통증 완화의 대표적인 그런 에센셜 오일이에요. 그래서 염증을 진정시키고 통증 완화를 진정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이 딥블루 안에 들어간 에센셜 오일이 wintergreen, camphor, 그다음에 페퍼민트, 일랭일랭, helichrysum, blue tansy, blue chamomile, osmanthus가 블렌딩된 에센셜 오일이고요. 그리고 이 wintergreen의 99%가 실리실산 메틸이 함유되어 있어서 그 코르티손과 같은 성분을 방출해 그 관절염, 류마티즘, 건염, 뼈, 근육 및 관절염증에 효능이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일의 그 근육이나 통증이 있는 부분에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이 제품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여러분 제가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바로 이 감정 부분, 그 중에서도 자기 사랑, 자기 수용에 대한 부분인데요. 제일 중요한데 좀 뒤에 와 있죠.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그 평생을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단 한 번도 내 몸에 소중하다는 그런 느낌을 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허벅지가 두꺼운 거지? 왜 이렇게 뚱뚱해? 이 뱃살 봐. 맨날 이렇게 나쁜 말, 진짜 비판만 했지 한 번도 좋은 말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게 계속 나쁜 말을 하고 내 몸을 싫어하면 체중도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 있는 상태를 받아들이고 이 제 몸에 대한 그런 칭찬 그리고 제 그 거울에 비치는 제 모습을 받아들이고 사랑하기 시작을 하면서 다른 것들도 다 같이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체중 감량을 하실 거면 여러분 지금 내가 있는 그 몸 얼마나 고생했니? 그런 말들 있잖아요. 그런 걸로 격려를 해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인 부분으로. 그래서 제가 지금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자기 사랑, 자기 수용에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이 밸런스, 버가못, 자몽, wild orange, Forgive, 더 많은 오일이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오일들이 지금 이 오일인데 그중에서 이 밸런스는 그 내면의 힘과 용기를 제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오일입니다. 개개인에게 그 균형과 명백한 비전을 나타내게 도와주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고요. 그리고 버가못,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버가못 오일은 절망감, 자기 판단력, 그 다음에 낮은 자존감을 완화시키며 자기 자신에게 용기를 주는 그런 에센셜 오일입니다. 그리고 자몽 오일 같은 경우도 신체에 대한 진정한 존중과 감사를 가르치는 그런 오일입니다. 비판적인 말들, 그런 패턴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고요. 그리고 wild orange 같은 경우에는 아주 다양한 그 감정적인 부분을 불러일으키고 창의성, 그 다음에 긍정적인 분위기를 지원, 그 다음에 풍요의 진정한 의미를 가르치는 그런 에센셜 오일이고요. 마지막으로 Forgive, 다이어트 하면서 절대 빠지지 않고 제가 매일매일 <laughs> 쓰는 오일인 Forgive인데요. 그 말 그대로 용서하기 위한, 용서를 돕고자 해서 만들어진 블렌드고, 실제로 그 나를 용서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 우선 나를 자유롭게 하는데 도움이 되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나를 용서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용서하는 자는 괴로움과 적대감을 없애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자유로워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 Forgive Essential Oil을 매일매일 여러분의 그 가슴이나 심장 부분이나 맥박점에다 발라주시고, 그리고 거울을 보면서 그 mirror exercise라고 하죠. 내가 내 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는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매일 거울을 보고 5분 정도만 연습을 하셔도 여러분의 그 자신감, 그 다음에 내가 나에 대한 사랑, 자기 수용 이런 게 엄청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제 경험으로 여러분들께 장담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그 체중 감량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따라오는 피부 탄력, 약간의 그 살처짐 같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저도 이렇게 보면 팔 밑에나 이런 게 이제 출산하고 이러다 보니까 덜렁거림이 있는데 그럴 때 사용을 하시면 좋은 에센셜 오일이 정말 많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오일이 Slim and Sassy, Smart and Sassy, 그리고 Cypress, Frankincense, Helichrysum 오일 정도가 되겠는데 이 에센셜 오일을 코코넛 오일과 같이 희석을 해서 그 샤워 후에 몸에다 도포를 해주셔도 좋고, 몸에다 발라주셔도 좋고, 또는 그 코코넛 오일과 시아버터랑 같이 이 에센셜 오일을 섞어서 로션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셔도 큰 도움이 되고요. 셀룰라이트 제거를 위해서 자몽 오일을 코코넛 오일과 사용을 하셔도 도움이 될 수 있고, 또는 자몽 오일을 그 고체 상태의 코코넛 오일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로션처럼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서 셀룰라이트 있는 부분에 전체적으로 도포를 해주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지금 도테라 시작하고 나서 매일 이 중에 하나 또는 자몽 오일로 그 로션을 만들어서 제 그 전체적인 몸에 발라주는데 예전 사진이랑 지금 사진을 보면 셀룰라이트 차이가 반드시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인내를 가지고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어차피 다 천연 제품이잖아요. 그냥 일반 시중에 파는 그런 로션이랑은 정말 퀄리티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은 제품들이니까 이왕 사용을 하시는 거 같이 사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될 듯 하고, 자, 그 다음은 여러분 아주 중요하게 정말 그리고 한국 분들이 정말 많이 언급을 하시는 갑상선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 그 갑상선은 목 앞쪽에 위치한 작은 나비 모양의 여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기관을 갑상선이라고 합니다. 몸에서 신체에서 되게 작은 부분을 차지를 하는데 몸 전체를 여행하는 호르몬을 생산함으로써 건강에 정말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갑상선인데요. 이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의 심장, 소화, 그다음에 근육 조절 및 중요한 뇌 발달 등을 조절을 하고, 결과적으로 이 갑상선이 제대로 작동을 하려면 몸이 이제 기능이 다 좋아야겠죠. 그리고 이 갑상선 기능 지원을 위해서 도움되는 에센셜 오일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거를 하기에 앞서 이 갑상선 호르몬이 왜 중요하냐면 그 갑상선 호르몬은 신진대사율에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는 뇌, 심장, 근육, 간 및 신체의 다른 부분이 얼마나 빨리 또는 느리게 진행되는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갑상선은 갑상선 호르몬을 생산을 감독하는 그 뇌하수체에 의해서 제어가 되는데, 뇌하수체는 그 완두콩 크기 정도로 매우 작지만 건강에 아주 중요한데, 그러니까 실제로 갑상선 및 뇌하수체 지원을 위해서 essential oil을 사용해서 신체가 최상의 상태로 작동하도록 도울 수가 있고요. 이 그 대표적인 갑상선 지원을 위한 essential oil이 frankincense, 그 다음에 레몬그라스, myrrh, 몰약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클로브, 바질, 뭐 페퍼민트 등의 essential oil이 있는데, 대표적인 그 frankincense 오일은 이 신체를 강력하게 지지하는 그런 essential oil이죠. 전반적인 건강을 다 돕고 DNA 세포 수준에서 강력한 그 지원을 하고요. 면역 및 신경계 그리고 피부 및 감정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essential oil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클로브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항산화 및 신체 면역을 지원을 하는 그런 essential oil입니다. 면역 및 신경계를 자극하는 페놀 함량이 높음으로 그 세포의 성능 유지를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레몬그라스 같은 경우에는 알데히드 함량이 높은 essential oil로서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진정을 촉진, 도모하는 동시에 기분을 상승시키는 essential oil입니다. 그리고 myrrh는 sesquiterpene이 아주 높기 때문에 강력하게 갑상선을 지지할 수가 있는데, 이 sesquiterpene은 변연계, 시상하부, 송과선 및 뇌하수체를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 바질 같은 경우에는 그 부신 시스템의 훌륭한 지원이 될 수 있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는데, 이 갑상선이 균형이 맞지 않으면 보통 부신도 균형이 맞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부신 시스템에 지원을 할 수 있는 그 바질 오일을 매일 희석해서 그 등 뒤에 부신 부분에다가 양쪽에 도포를 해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제 밴드나 제 그 소셜 미디어에 오시면 갑상선 관련 그 지원 blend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도테라 미국이랑 캐나다에서만 지금 판매되고 있는 Cleanse and Restore 키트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도테라에서 1년에 2번씩 적극적으로 권장하는 그런 클렌징, 그 디톡스 프로그램입니다. 한국에는 이 제품들이 많이 안 들어가 있어서 제가 언급은 많이 안 하는데 이런 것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조만간 이 테라자임은 한국에서 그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정말 exciting 합니다. 이 GX 어시스트랑 젠도크린, 그 다음에 젠도크린 컴플렉스 세 가지가 없는데, 이거 없이도 그 여러분들께서 보실 수 있는 건강한 하루 키트라고 있어요. 그걸로 여러분의 그 건강한 다이어트 또는 그냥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시작하시는 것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건강은 투자이지 비용이 아닙니다. 건강보다 중요한 건 없잖아요, 이 세상에. 저도 30대 초반까지도 별로 이렇게 크게 이 건강에 대해서 인식을 못했는데 제가 건강해야 가족도 건강하고 가족이 건강해야 행복하고 다 건강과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생활의 그 질 이런 것도 이 건강해야 다 유지가 되고 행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한 프레젠테이션이 조금이나마 여러분의 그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길 바라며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다가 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guys. Bye!